오오오 뭐야? 잠을 자야 된다고? 아 자꾸 왜 자라 그래. 아 밤에 몬스터가 나와서 무섭대잖아. 다 큰 어른이 뭐가 무섭다는 거야 도대체? 몬스터도 무서워한다고요? 아 진짜 몬스터 호텔 안 보셨나? 몬스터들은 착해요. 거기 살라고요? 거기 살면 못 보는데? 거기 살면 뽀- 꼬무랑 못 보는데요? <laughs> 좋다고요? 아 진짜 너무하네. 짝사랑이네 짝사랑. 나만 좋아해. 아니, 호영이 형 저랑 단절됐어요. 호영이 형! 그게 안 꺼지는데? 형 왜 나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안 해주세요? 뒷 마크를 하다가 걸린 건가요? 아니면 제가 켜가지고 들어온 건가요? 왜 말이 없으시지? 수상하다. 맞나봐. 아니 진짜 나였으면 바로 뒷마크 한다고 그랬을 텐데. 뒷마크를 하, 하셨으면 좋겠다고요? 저는요, 저도 먹여 살리고 있어요. 이 도안 서버를 먹여 살리는 한 가장의 무게. 어? 호영이 형, 혹시 꼬무를 위해서 모래를 캐와주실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니 부려먹은 게 아니고 본인이 지원을 하셨어요. 노력이 너무 가상해서 해피니 하겠다고요? 하세요. 아프지도 않다. 마음이 더 아파서. <laughs> 삐진 척을 해야지 그래도 좀 나를 봐준달까? 어, 강아지. 저런 주인 말고 우리 집 가면 이 돼지고기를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데 어때? 뭘 먹인 적이 없다고? <gasps> 와, 이건 진짜 날아가야겠다 이거는 형. 그럴 수 있다고요? 주는 방법을 몰랐다? 진짜도 아닌데 어떠냐고요? 아니 시즈 좀 쳐주세요. 호영이 형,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왜 나를 보호해주지 않아? 에이. 아니 뭐하는데 자꾸 땅을 파는 거야 진짜. 나 이해를 못하겠어. 일하는 척 하는 거예요 저거. 아니 뭐라고 좀 해보세요. 아 진짜 해피니 만들어가지고 다 데리고 가려 그러는 거지 지금. 저 사람 안 되겠는데? 속지 마세요. 진짜 구미호예요 저거. 구미호형이에요. 구미호한테 지금 속으시는 거예요. 난 살아갈 수가 없어 이런 식이면. 저도 격려와 칭찬 가끔 해줘야죠. 비, 비난지호예요? 감사합니다. 아주 그냥 어? 오래 살 수 있겠어요. 제가 막내예요. 아니 진짜 귀여운 척 그만하세요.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마세요.